오늘은 대한민국 국내 시장에서 가장 많이 사용되고 있는 복합기 A3 칼라 레이저 복합기, 신도리코 제품에서는 D410S 시리즈고요. 미놀타 버전에서는 bizhub C224e 제품에 대한 기본적인 분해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급지 유니트 분해하는 방법. 급지 유니트 일단 분해할 때요, 쫙 당기면 이게 사이드 펜스라고 그러고요, 이걸 엔드 펜스라고 그러는데, 엔드 펜스 위치는 크게 중요하지 않은데 사이드 펜스는 이렇게 놓은 상태에서 카세트를 빼내기 위해서는 약간 걸리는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항상 이렇게 딱 오므려 놓으시고 카세트를 빼내시면 되는데, 그냥 빠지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한쪽에 볼트를 하나 풀러서 걸리는 부분을 제거를 해 주셔야 돼요. 그 위치가 어디에 있냐면 여기 있습니다. 요거를 드라이버를 통해서 제거를 해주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제거하고 나서 그냥 잡아 당기면 빠지는 게 아니고 손잡이 부분을 약간 45도 위로 올려서 빼내시면 쉽게 빠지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2단. 2단도 마찬가지겠죠. 반드시 용지가 들어가져 있으면 사이드 펜스를 이렇게 딱 조정을 하시고, 마찬가지로 똑같은 위치에 있는 곳에 볼트를 하나 제거해서 부품을 제거하시면 쉽게 빠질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하나 더 설명을 해드리면, 이면지 같은 거 사용하셨을 때 가끔가다 용지 걸리는 느낌이 들었다가 카세트를 뺐다가 다시 밀어 넣는데 에러 코드 뜨는 경우가 있어요. 그 에러 코드가 C0204나 0202인데, 그게 용지가 요 사이나 요 사이에 껴가지고 저 모터가 정상적으로 회전을 안 하다 보면은 메시지가 떠요. 그랬을 때 이제 카세트를 제거를 해서 그 용지를 제거를 하는데, 그걸 하지 않으면은 에러는 없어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카세트 빼는 법도 알고 있는 게 좋아요. 자, 요게 이제 옵션 부분인데, 보통 일반적으로는 테이블로 되어 있지만 지금 보시는 제품은 옵션 3단 급지대가 달려 있는 거고요. 맨 밑에 하나는 뭐냐? 그냥 사물함입니다. 사물함. 요게 3단으로만 되어 있는 게 있고 3, 4단식으로 되어 있는 게 있고 대용량 급지대라고 해가지고 A4 용지를 약 2500장 정도 적재할 수 있는 그런 옵션 급지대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그냥 3단만 되게끔 되어 있는 옵션 급지대. 얘도 마찬가지로 비슷하게 생긴 위치에 볼트 하나 풀러서 사이드 펜스는 항상 접으셔가지고 살짝 들어 올려서 빼내시면 됩니다. 자, 요 사물함은 뭐 굳이 제거 안 해도 되겠죠?
네.